안녕하세요. 상사 주소와 전화번호 전부 오픈하고 투명 거래하고 있는 골드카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 오늘부터 판매 금액 낮춰서 상사 원전 처리한 차량입니다. 기아 스팅어 2.0 터보 프라임 2륜 모델이고요. 19년식 주행거리 19,600km입니다. 아직까지 일반 부품 제조사 보증 남아있기 때문에 정말 안심하고 탈 수 있고요. 차량 설명에 앞서 허위 매물이 의심되신다면 위에 보시는 것과 같이 매매 사원증과 명함을 받아서 상호와 주소가 일치한지 확인하시고요. 더 의심이 되신다면 사업자 등록증까지 받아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 골드카는 제 차 또는 저희 상사차만 영상을 찍고 판매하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차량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차량 실내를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시트 색상이 다크 브라운 색상입니다. 네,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보기만 해도 시트 상태가 굉장히 좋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만큼 주행거리 짧고요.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동 걸어놓은 상태고요. 실주행거리 19,601km 되어 있고 이쪽에 auto light, paddle shift, 블루투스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보 하이패스 되어 있고요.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 누르면 파킹 되고요. 센터 fascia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굉장히 대시보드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오토 홀드 되어 있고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설정 이쪽에서 다이얼로 하는 거고요. 양쪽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되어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가져왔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18년 12월에 등록한 19년식 이 차 같은 경우 올해 12월까지 일반 부품 포함 제조사 보증 남았고요. 엔진 미션은 23년 12월까지 남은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 보겠습니다. 사고 이력 있음, 단순 수리 있음 나옵니다. 사고는 트렁크 lid, rear 패널 교환 있습니다. 앞쪽 사고는 전혀 없고요. 뒤쪽에 좀 받쳐서 교환이 있는데 성능상 전혀 지장 없고요. 저희가 또 성능을 잘못 고지할 시 다 형사 고발되기 때문에 정확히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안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뒤에서 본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뒷좌석이 G70보다 넓습니다. 확실히 좀 넓은 것 같습니다. 네, 뒷좌석 또한 넓은 편이고요. 시트 상태 뭐 두말할 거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네, 이런 식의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 부품은 올해 12월까지 보증 남았고 엔진 미션은 23년 12월까지 남은 차량입니다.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측면을 봤을 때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나 문콕 자국 안 보이고요. 그리고 휠 상태 좋습니다. A급입니다. 뒷타이어 트레 상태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한 80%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A급입니다. 네, 뒤 휀다 바디 쪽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또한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네, 트렁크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좀 안쪽으로 좀 깊숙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대류등 이쁘게 멋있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측면을 봤을 때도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는 안 보이고 휠 상태 여기 약간의 스크래치 빼고는 요 정도 스크래치 빼고는 그래도 이 정도에서 보면은 잘 안 보일 정도입니다. 그리고 바디 쪽 깨끗하고 원래 이쪽도 원래 기스가 많이 나는 부분인데 괜찮고요. 그리고 앞 타이어 트레드 상태 보겠습니다. 앞 타이어도 7, 80% 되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좀 안쪽 깨끗한데 여기 약간의 사이드 쪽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이고요. 복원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네트 쪽 보겠습니다. 정말 자세히 들여봐야 점만한 돌방자국 보이는데요. 거의 정말 자세히 봐야 보일 정도고 이 정도에서 보면은 깨끗하고요. LED 라이트 이쁘게 잘 들어오고 있고 운전석 쪽 휠 깨끗하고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휠 기스 약간 있는 거 빼고는 타이어 상태 정말 좋고요. 네, 외판 깨끗하고 특히나 실내 안쪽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기아 스팅어 2.0 터보 프라임 2륜 모델 판매가는 2,650만원입니다. 오늘부터 판매 가격 감가해서 원전 처리한 차량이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골드카는 제 차 또는 저희 상사차만 영상을 찍고 판매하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혼자 촬영을 하고 편집하느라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요. 많이 봐주시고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